다음 달 식비랑 교통비는 떼놨었어요.
엑셀로 제가 나름대로 재무제표도 만들었어요.
어, 마통 뚫고 후회하지 말고 엄마에게 맡겨라.
저축, 주식 투자하는 게 있는데 대형주
음.
오.
위주로 피투피 투자라고 요즘에 좀 안정성 있는 피투피 투자 상품이 있어요.
어, 요즘, 네. 근데
아, 오늘
였습니다.
뭔가, 네. 아, 그러니까요.
처음으로 난, 어,
재무 담당자 같았어요.
알겠습니다. 두 분은 혹시 이 보릿고개를 버티는 노하우 좀 소개해 주신다면요.
뭐.
노하우를 좀 알려주세요. 그 보릿고개를
자기도
<laughs>
버티, 버티는 노하우.
모르는 거를 얘기하라고 하니까.
어, 저는 이제 일단은 그 마이너스 통장을 안 개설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 범위 안에서 무조건 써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단 월급 받으면 다음 달 식비랑 교통비는 떼놨었어요.
음. 그, 보통 그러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왔어요.
음.
예.
<laughs> 그래서 그 부분은 확실하게 건드리지 말자. 왜냐면 이거는 제가 회사를 못 가거나 아니면 회사에서 밥을 못 먹거나 그러면 너무 짜증이 나니까
음.
그쵸, 그쵸.
예, 그 부분만큼은 건드리지 말자 하고 일단 갑자기 예상도 못하게 소비되는 항목들이 분명히
음.
음.
그쵸,
생기잖아요.
음.
예.
그런 부분들은 한 이십만 원 정도를 비상용으로.
비상용으로 또 빼놓고.
네.
음.
와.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내가 뭐 경조사비를 갑자기 더 내야 되는 상황이 된다거나, 그러니까 경조사비 항목이 따로 있긴 하거든요.
그쵸. 음, 아, 그래요?
네, 왜냐면 그걸 좀 떼놔야 사실 뭐 나중에 뭐 엄마 생신이라던가 아빠 생신이라던가 아니면 동생, 예, 뭐 오월달, 오월달은 진짜 대박 힘들잖아요.
음. 어버이날도 있고, 뭐, 예, 뭐, 명절도 있고. <laughs> 아, 예, 예.
<laughs> 어, 오월달이 안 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아, 오.
음.
벌써 오월이 되게 <laughs> 그럴 정도로 하는 부분 빼고 이제 이십만 원 정도는 혹시 내가 어떻게 뭐 하다가 이제 넘어져가지고 수, 수, 갑자기 뭐 병원을
아, 예. 힘들죠, 힘들죠.
응, 응급실에 간다든지.
예, 가야 된다던가
음.
어, 그런 것까지 생각하세요?
그런, 아, 제가 각, 한 번 있었거든요. 입사하고 나서 손가락 뼈가 부러지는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한번 그러, 예, 그러, 그때만 그랬다는 거죠.
어, 네. 이렇게 해야겠구나. 어.
그때가 한, 한 삼, 사 년 정도 그 정도 유지를 했었던 것 같아요.
어. 와.
그때는.
오늘 방송을 진행하면서 그나마 제가 좀 이렇게 귀 기울여 들었던, 네, 그런 순간이 아니었나 싶은데, 그 프로님께서는
정상. 정상, 정상.
네.
불필요한 비용들을 좀 줄여나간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미리 얘기를 드렸는데 이 카드 내역서를 좀, 네, 확인을
어,
음.
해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이 불필요한 내, 그 지출들이 얼마나 있으신지 좀 궁금합니다.
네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음, 지난달에 봤더니 월 초에 아, 운동을 진짜 시작해야겠다. 어,
네.
음.
살도 많이 찌고 어, 그래서 그 단백질 파우더라고 하죠. 예, 예, 운동할 때.
아, 예.
그러다 보면 네, 그래서 아직 운동도 시작 안 했는데 그래서
프로틴.
어, 일단 사야죠.
<laughs> 일단 샀고 그리고 이제
예. 예.
저도 있어요, 집에.
또 최고급 최고급 헬스 장갑.
<laughs>
예.
아, 장갑.
어,
아, 장갑 중요하죠, 중요하죠.
막, 예, 막 바디빌더들이 쓸 것 같은 이게 최고급 이렇게 막 돌리는 게 있거든요.
그쵸, 그쵸.
음,
그런 거 하나 또 쓰고 가야 이제 운동이 될 것 같다. 그래서 또 샀고요.
아, 그럼요.
그리고 또 영어도 좀 공부를 본격적으로 제대로 한번 다시 해보겠다.
네.
어,
그래서 또 영어 학원도 어, 이제 한 삼 개월 수강권을 끊었었고요.
음.
네.
네, 그렇게 했는데 학원, 예, 예.
아니, 근데 제가 불필요한 그런 지출을 말씀드려 달라고 그걸 다 안 하신 건 아니잖아요.
아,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 보면, 예, 지금 사실 뭐 운동을, <laughs> 오늘 헬스장도 끊어놨었는데 뭐 사실은 뭐 거의 일주일에 한 번 가면은 많이 간 것 같고, 예,
안 했다는 얘기지.
단백질 그거 개봉은 하셨나요?
학원도 그렇고, 어, 네, 예.
어, 근데 제가 알기로 사- 삼성전자는 그 운동 시설이 있는 거로 알고 있거든요, 사업장이.
네, 운동 시설은 있죠. 근데 있지만 또 그 점심 때 뭐 가거나 이런 방법이 있는데 또 동료들과 또 담소도 나누고 싶고 그리고
네.
아,
저녁 되면은 어쨌든 뭐 일을 빨리 끝나고 어쨌든 집에 빨리 가고 싶고 또 이런
아, 집에 오고 싶고.
그쵸, 그쵸.
어,
마음들이 계속 싸우잖아요.
아,
어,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 졌죠, 사실. 네, 저번 달에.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하나도 제대로 뭐 영어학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음.
네.
제대로 사실 수강을 좀 못하고 제가 새벽반, 이렇게 아침반을 끊었거든요. 새벽 진짜 일찍.
아,
그래서 그때밖에 시간이 안 될 것 같다.
아니,
어, 저번 달에 이제 반성이 되더라고요. 그 덕분에 보고 아, 내가 요걸 이번 달에는 한번 좀 더 열심히 해봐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아,
네,
아, 아,
네.
뭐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아.
생각만 일단 하고 계신 거죠.
예,
예.
잠깐만, 지금은
저, 아, 저 기대해 주세요.
가셨다는 줄 알았어요.
예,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에 제 출연하게 되면 한번 결과를 저 다음에 출연 혹시 가능할까요?
네.
지금 근데?
아, 글쎄요.
예, 아 이건
잠시 후에
왔어요.
예.
조금만 더 제가 지켜볼게요.
아, 그래요? 근데 고정으로도 저 잘할 자신 있으니까 예, 좀 지켜봐 주시고요.
예. 아, 조금만 더 지켜보고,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이제 궁금하시면 제 결과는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근데 알 것 같긴 해요. 그 결과가 어떤지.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과장님은 혹시 불필요한 지출 뭐가 있던가요?
글쎄요. 다 이제 술값이었는데 원래는.
그러니까요.
어,
네, 이제 그거를 안 하게 되면서
네.
얼마였는지가 궁금해요. 구체적, 아니, 뭐, 여쭤보면 안 되겠죠?
술값이.
아, 집에서 먹는 양을 가지고서 측정을 하자라고 하면은 우리가 일 점 육 리터들이 맥주 페트병이 한 짝에 어, 여섯 개?
네.
뭐 이렇게 들어있어요. 예.
음,
여섯 개니까 여섯 개로 일주일을 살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거 하나에 얼마가 되겠죠? 그게 이제 한 달에 네 박스가 소비가 되는 거니까
음,
음,
오,
그 정도가 되고, 예.
진짜 많이 드셨구나.
그리고 밖에서 먹는 것들이 이제 어, 남들이 맨날 사주는 것도 아니고 나도 살 때가 있어야 되고 또
음,
네.
N의 법칙에 따라서 예, 참여한 사람들끼리 나누는 방법도 있고
음, 음.
그렇죠.
이런 걸 했을 때도 아무래도 기분이 좋아지면 지출이 더 커지게 됐죠.
아, 그쵸.
예, 그럴수록 더 많은 양이 지출이 되고 이런 건데, 어, 그럼요.
뭐 이 차 가고 뭐 혹은 아, 내가 낼게! 막 이러긴 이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나도 모르게 결제가 돼 있고.
뭐 그런 비극들도 종종 있게 되죠.
그러니까요.
이제 그런
어,
네.
것들을 많이 없앴고요.
음.
많이가 아니죠. 이제 거의 안 하는 거니까.
음.
어, 스스로는 되게 이제 바람직한 방향으로 드디어 나이 사십에
아,
음.
예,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니까 자괴감 들고 괴롭네요.
음.
아닙니다. 뭐 백 세 시대인데요. 아직 육십 년이나 남았습니다.
아, 그래. 아, 어,
예.
매기는 거예요?
그렇네요.
어.
어, 되게 기네요, 생각보다.
아니, 그럼요. 아직 반도 안 사셨어요. 반대로 또 이제 불필요한 거 말고 아, 이건 내가 좀 잘 쓴 거 같아라고 생각하셨던 그런 품목들이 있던가요?
음. 음. 네, 좀 기다렸던 질문인데요.
아, 그러세요? <laughs> 잠시 기다려 주실래요, 그러면?
네, 네.
아, 갔다 와도 될까요?
<laughs> 아, 좀 기다렸었는데 좀만 더 기다릴게요.
아, 아니요, 아니요. 뭐 말씀하세요.
네. 그, 또 제가 그래도 이제 친구들이 그 사회복지사들이 좀 많아요. 예,
어,
오.
뭐 유명한 그 뭐, 뭐 공동 모금회라든지 뭐 이런 재단에 있는 친구들에서 권유를 받아가지고
음,
어.
어,
저번 달에 이렇게 기부를 좀 이제 시작을 좀
오,
오.
했습니다.
그래요?
네.
달리 보였어요, 지금 방금.
네, 좀, 네, 이제부터 이제 조금, 예, 달리 보일 수 있게.
네.
진짜 웃긴다. 통장 안에 엠콘데 기부를 한대요.
<laughs> 아니, 혹시 이거 촬영 생각하시고 저번 달에 딱 이렇게 <laughs> 시작하신 건 아니죠?
네. 아, <laughs> 네, 그렇죠. 촬영 제의는 뭐 이 주 전에 <laughs> 네,
아, 예,
어,
네, 확실하게, 네, 그거는 네, 컨펌을 해드릴 수 있고.
예. 어, 근데 기부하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닌데.
그쵸.
네, 그래서 기부, 그러니까 기분이 그래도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많이는 아니에요. 예, 예, 뭐 한 자릿수인데,
아, 네네네. 그래도, 네, 그래도.
음,
예, 그래도 그것도 괜찮은 것 같고,
음, 그럼요.
어,
그리고 뭐 책을 좀 샀어요. 그래서 책은
어,
어, 읽으셨어요?
좀 많이 사는 편이에요. 물론 읽는 거는 또 이제 제가 항상 싸움, 씨름을 하고 있는 문제.
다른 문제지.
왜냐면 요즘에 뭐 부장님이랑 게임도 해야 되고, 그래서,
아,
네.
<laughs> 그래서 일도 해야 되고, 예, 그러니까 책을 좀 샀어요.
바쁘시니까.
그래서 최근에 산 책들 또 이렇게 서재, 서재에다가 이렇게 차곡차곡
어.
어,
쌓아가는 그런 재미는 항상 있고, 예, 쌓아가는 재미고 언젠가 읽게 되겠죠.
쌓, 쌓아가는 재미. 네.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리고 뭐 세 번째는 친구 생일이어가지고,
오.
어,
네, 그 친구한테 제가 그 추천하는 그 전자기기를 하나 선물해줬습니다.
오.
과장님도 혹시 뭐 선물을 하셨다거나 <laughs> 그런 거 있으실까요?
네.
최근에 가장 뿌듯했던 지출 중에 하나는 역시 현금 지출이었는데요.
네.
예.
우리 가까이에 있는 김모 여인이 어, 결혼을 하게 돼서
아, 예, 예.
<laughs> 잘 받았습니다. 아주 정말 잘 받았.
아, 아, 누군가 했습니다. <laughs> 아,
네네네.
아,
아주 잘 받았어요.
그렇군요.
근데 그 자리에 안 계시더라고요.
돈이라도 줘야죠.
아, 네.
그날 가족 행사가 있어서.
네.
아.
그러면 아주 예전으로 기억을 돌려서 <laughs> 네, 우리 첫 월급을 받았을 때 왜
음,
음,
회사에 딱 취업해서 첫 월급 받으면 막 부모님한테 드려야 된다는 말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그때 기분 어떠셨을지
음,
음,
궁금하고 그것도 어떻게 쓰셨을지 또 궁금하거든요.
음. 저는 사실 첫 월급 딱 받았을 때, 어, 조금 실망했던 건 있었어요.
아, 그래요.
음,
왜냐면 제가 이제 그 과장님 계셨던 회사에서 인턴을 했었을 때, 아, 아니요.
아, 그때 첫 월급.
그때의 첫 월급이 꽤 셌어요.
어,
아,
그래서 사실 제 딱 첫 신입사원 딱 입사 첫날 워- 어, 첫 월급을 받았을 때, 어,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좀 적은데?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 거예요.
어, 네.
사실
네네네.
음,
입사해보신 분들을 많이 공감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네.
왜냐면 입사하면, 아, 바로 이제 왠지 이게 본인이 되게 능력자가 될 수 있을 거라는 되게 환상에 젖어 있다가
음,
음.
막상 현실의 금액을 딱 받았을 때 깜짝 놀래거든요.
음.
음, 나의 값어치에 대해서 재평가를 하게 되지.
그리고 그쵸. 그리고 이제 보통 신입사원이 연봉이 뭐, 뭐, 만약에 예를 들어 사천만 원이라고 하면
어. 네네.
음,
사천만 원이 십이분의 일로 나오는 회사가 있고, 그쵸.
그게 절대 아니잖아요. 네.
예,
이십분의 일로 나오는 회사가 있고 막 이렇거든요.
음,
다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네네네.
그러면 딱 받고 나서 깜짝 놀라죠. 그래서 근데 이제 저희 받았을 때가 이십, 이백만 원대 중반 정도 됐었던 것
아.
음,
같은데
음. 그런데도,
조금 그, 그때는 이제 제가 욕심이 컸나 봐요. 갑자기 눈빛을 보니까 <laughs> 네네.
어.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뭐라고? 막 이래.
<laughs> 어, 도대체 인턴 때 얼마를 받으셨길래, 어.
<laughs> 어, 네네. 아, 그때 진짜 많이 썼었어요.
개고생했다니까,
아,
아.
와서.
왜냐면 야근 수당이 정말 많았었어요.
어.
야근만 하면 끝나면 다행이게 주말에 나와서 또 일하고.
네, 야근 수당이 시급의, 시급의 일 점 오 배 정도 됐었던 상황이라서 그때
시급으로 치면은 편의점 정도, 예. 어,
음.
당시 때는 꽤 컸던 금액이었거든요.
어,
어마어마했지.
그래가지고 깜짝, 그때, 그때 얘기하셨잖아요. 상원 과장님 첫 월급 때보다 더 많았다고. 제가 받은 금액이.
그렇지.
아, 네.
어,
네네네. 그랬어가지고 이제 비교했을 때 좀 실망이 됐었던 건데,
어,
그, 그 돈은 어떻게 쓰셨어요?
음, 뭐, 반, 사실 그때 백 퍼센트를 이제 부모님께 드리는 게 보통은 맞다고 하는데 저는 그 정도는 못 드렸고 반 정도를 좀 드렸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입사하고 나니까 사실 그 입사하고 나서 그 회사 분위기에 맞는 복장 있잖아요. 뭐,
아, 맞아요.
아, 옷.
네.
네,
옷이라던가 뭐 구두라던가
그런 게 없잖아요.
음,
예, 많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샀었던 기억이
사야지.
음,
나요.
어, 과장님은 어떻게 쓰셨나요?
그때 기억은 사실 뭐 그렇게 떠올리고 싶은 기억은 아닌 것 같아요.
왜요?
첫 월급을 받았을 때.
안 좋은 기억으로 남으셨나요?
왜냐면 저희는 그때 당시에 그 약 한 사오십 개의 관계사 중에서 거의 뭐 유일무이하게 호봉제를, 연봉제가 아닌
음, 음,
음.
급여 체계를 갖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평달 보너스 달, 평달 보너스 달 뭐 이런 거 아시죠? 그거 어떻게 하는지.
음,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일 년을 뭐 우리가 뭐 십이분의 일, 십사분의 일 나누듯이 좀
네네.
음.
다른 개념으로 나누어서 이제 그렇게 했던 거라서 저 기억나요.
음.
아직 첫 월급 백사십만 원
네.
헉,
어.
아,
받았던 거. 뭐 그 다음 달엔 마, 마, 좀 많이 나오죠.
어,
아, 예, 예.
오,
많이 나오고 이제 상하반기에 해서 이제 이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총 오백 퍼센트 정도의 어떤 그게
음.
음,
어,
빡 꽂히는 게 있었고, 거기에 이제 인센티브가 따로 있고 해서 뭐 그렇게 뭐 토탈로 보면 아주 뭐 아주 못 받은 그런 건 절대 아니었지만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다른 동기들 이제 뭐 전자라든지 이제
음.
좀 실망스러웠다.
카드생, 카드생명 화재증권 뭐 이런
아, 예.
아.
데라든지, 어, 과거에 이제 네트워크스 아시죠? 예. 예.
네네.
그런 데라든지랑 비교를 하게 되면은 이제 말도 안 되는 거죠.
네. 아.
예, 그런, 그런 것 때문에 좀 굉장한 자괴감 속에 있는 만큼 더욱더 가열차게
음.
아.
술과 예.
달리셨군요. 그 프로님께서는 어떻게 쓰셨어요?
네, 그 저의 첫 월급을 딱 받자마자 제가 생각했던 로망을 실행에 옮겼어요. 제 로, 제 로망은
뭐, 뭘 하셨길래요? 부모님께
뭐 길거리에
살면서
뭐,
뿌렸어요?
아, <laughs> 어, 그 약간 좀 너무 그,
네?
어?
뿌렸다고요?
투머치인 것 같고 뿌리긴
길거리에 막 뿌리는 거 아니야?
아니, 뭐.
뿌렸습니다. 네, 뿌리긴 뿌렸지만 제 하나의 그
아, 정말요?
아.
버킷리스트가 돈벼락 한번 맞아보자였어요.
아하하하.
돈벼락 맞아보자.
아,
그래서 제가 저한테 돈벼락을 준 거죠. 그러니까 방에 들어가서 만 원짜리 다 바꾼 다음에 이거를 두 손에 가득 쥐고 그 올려 뿌리고 침대에서 막 뛰어서 막 돈벼락 맞았다고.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만 원으로 하면 삼백 원 뭐 몇백 장 되겠죠?
한 삼백 장 됐을 거 아니야.
예. 예.
예, 예.
귀여우시네요. 네.
와 이렇게 뿌리고 혼자서 막 <laughs> 막 웃고 막 <laughs> 또 좋아 돈벼락 막 이러고 순간 이러고 있는데 어, 되게, 어, 되게 민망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죽는데 되게 이상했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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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이걸 죽는데 죽는데 되게 힘들고 뭐 하시지 막 해봤는데 또 안 맞아.
주는데 더 힘들지 않았나요?
이러고 구-, 구석에 있고 그래서 만 원 안 구겨줬고 막 이러고 있고 그래 이제 돈을 좀 아끼자 막 이러고 있었고요.
아니,
이제 음.
그때 혼자 사셨나요?
아, 저 부모님은 저기 티비 보고 계셨어요.
아.
그래서 네, 그래서 다 견뎌주셨던 우리 부모님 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 아, 다행이네요. 아, 예, 예. 아, 예, 예, 예.
너무 감사드리고 그래서 네, 모아서 당연히 이제 흰
<laughs> 그래서 그 다 모아서 어떻게 하셨어요?
다시.
봉투에 부모님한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저도 다 드리지는
어,
어,
못하겠더라고요. 뭐 대학교 때 뭐 부모님한테 뭐 많은 혜택을 뭐 받고 자란 건 아니어서 아르바이트만 했기 때문에
네네.
<laughs> 반전인데, 이
<laughs> 그래서
편, 편,
사람.
네, 이거
와.
편집해 주셔야 되는 것 같은데.
네.
부모님 얘기까지.
<laughs> 아, 예. 그래서 어, 네, 오십 퍼센트 드리고 네, 오십 퍼센트는 그래서 네, 취업 준비생 어, 많이 힘드시죠 여러분?
예. 예, 예.
저도 힘들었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상 심리가 발동해서 오십 퍼센트 진짜 뭐 친구들하고 놀러
어,
아, 취업준비생들이 힘들어 보여서.
다니고, 예, 네, 그러니까 아 저도 아니, 제가 취업준비생 힘들어서 그에 대한 보상 심리로 이제 첫 달 월급 오십 퍼센트는 정말 딴 생각 안 하고 뭐 사고 싶으면
아. 아, 예, 예.
음,
사고 친구들 놀러 다니고 뭐 그러면서 썼던 것 같아요.
그렇지.
그리고 그때는 이제 첫 달이면은 뭐가 많이 들어오느냐, 그 소개팅 미팅이 막 스케줄이 막 밀려
음. 어, 그쵸, 그쵸.
아, 몇
터집니다, 사실.
어,
터진다.
예, 예.
그래요?
또 뭐 그 그룹 연수 받다 보면은
그쵸, 그쵸.
어.
뭐 동기들과의 모임도 있으면서 뭐 여러 가지 또 이벤트들이 생기죠. 예, 그래서 아, 그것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음,
예.
아, 나 얘기 들으면서 진짜 웃긴
아, 그때 뭐, 네.
되게 흐뭇하게 웃으시는데 뭔가 할 얘기가 있으신 것 같은데.
게, 아니, 할 얘기가 아니라 그냥 그 나 옛날 그때 그거랑 거의 유사한 거야.
그때가 생각나세요?
아, 그죠.
아.
예. 생각나요.
구체적인 기호 몇 개가 다를 뿐이지 사람이 다르니까.
네네네네. 예, 예.
나머지 그 행동 양상이나 패턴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때 생각했던 거, 그때 환경 이런 거.
네.
음,
어, 싱크로 너무 높다. 장난 아니다, 진짜.
네.
다 그렇구나.
예, 예.
아,
근데 이렇게 처음에 돈을 딱 받고 이제 사회 초년생이 되면, 아, 일단 많이 쓰는 스타일이 있을 것 같고,
음,
음,
아, 나는 좀 저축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스타일 좀 두 가지가 있을 것 같거든요. 세 분은 어떤 스타일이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음.
뭐 과장님은 제가 이미 알고 있고요. 저뿐만이 아니라 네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것
나는 할 얘기 없어요. 예, 나는 할 얘기 없어. <laughs>
어.
같고, 두 분은 어떤 스타일이셨어요?
저도 약간 보상 심리가 생겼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막 썼어요.
음,
그냥 삼 개월은 그냥 맘대로 쓰자.
음,
그냥 막 흥청망청 쓰자 그랬는데 조금 넘어가는 거예요, 이 범위를.
네네.
본인이
음, 그,
음,
쓸 수 있는 소비 범위를 넘어가니까 그때 이제 아, 위험하다. 지금 이 상태가 넘어가면 내가 계속 쓰겠구나 싶어서 그때 멈추고
오,
음,
조금씩 했는데 한번 쓰니까 또 멈추기가 쉽진 않더라고요.
아, 그렇죠.
음.
네.
이게 이제 평범한 사람과 저라는 사람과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네. 뭐 어떠셨는데요?
두려움을 감지했을 때 어떻게 움직인다. 보편적으로 볼 때는 아, 이제 그만해야겠다.
그렇죠, 그렇죠.
위험하다.
아,
나는 애써? 위험한 건 난 잠시 <laughs> 묻어둘래. 난 몰라.
그냥 마이너스 통장을 뚫을래?
어, 몰라, 몰라. 그냥 쓸래. 이런 게 이제 차이인 것
네.
근데 이게 남자분들 특성이신 건가요?
같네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예.
절대 그렇게 보면 안 돼.
네,
절대
그런 건가?
절대
안 돼.
이미지 포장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네.
아닙니다.
나만 그래, 나만 그래.
자, 남자분들 댓글 준비하지 마시고요.
<laughs> 어.
아, 예. 같은, 같은 남자로서
<laughs> 자제하세요.
아, 그렇구나.
불편하네요, 굉장히.
아,
예.
<laughs> 잠시만.
네네네.
아.
프로님은 어떠셨어요?
네, 저도 어, 입사하고 나서 그 습관이라는 게 뭐 배운다고 해서 좀 뭐 그룹 연수 같은 거 받으면은 꼭 그 재테크 잘하시는 분들 나와서
음. 아, 나와. <laughs>
아, 그런 것도 가르쳐 주세요?
삼성생명에서 이렇게 나오세요.
삼성전자 주식을 사세요.
예.
막 이런 거.
네, 삼성생명에 나오셔서 그 저한테 신입사원 월급 뭐
아, 진짜로?
맞아, 맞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뭐 공부를 또 많이
네네.
맞아.
합니다.
음,
근데 그렇게 그렇게 사람 그 머리가 저였을 때는 이제 휘발성 메모리예요. 예, 인간은 그 잊고 싶은 건 다 잊고
그렇지.
네.
일단 이제 나가는 거에 대해서 합리화를 가장 시키죠. 일 년 동안은 말씀드렸듯이 보상심이 가장 크거든요.
음.
그 아르바이트 하면서 회사, 대학생활 했기 때문에 아 이제는 이 돈이 들어왔으니까 일 년 동안만 한번 눈 딱 감고 한번 내가 쓰고 싶은 데 써보자.
음, 음,
네, 그
어.
일 년이 팔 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일 년 이후에 저도 일 년 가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삼 개월의 문제의식이 생겼다고 했는데 일 년 뒤에 문제의식이 좀 생겼어요.
아. 예. 그래.
아.
보편적으로 이렇게 된다고.
예. 그래서 그때부터는 습관을 좀 더 바꾸자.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그때 뭐 했냐면은 회사에서 배운 게 결국 재무팀에서 배운 게 결국 이제 본인이 측정을 할 수 있어야 관리가 된다라는
예, 예.
음.
명제로, 그러니까 제가 소비 패턴을 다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엑셀로 제가 나름대로 재무제표도 만들었어요.
음.
제 개인 재무제표.
오.
음, 그런 거
예,
와.
만들지.
개인 손익계산서 만들고 개인 재무상태표를 만들었어요.
음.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 부채가 어떻게 되고 자본은 어떤 게 있는지.
와.
재무 건전성에 대한 분석하고, 예.
예, 재무건전성 했더니 너무 최악을 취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정말 이 회사라면은 이미 다 뭐 이제 파산을 했겠다.
아, 예.
그렇지.
어.
그래서 이게 문제의 심각성이 있어서 지금도 사실 그 저는 재무상태표가 그러고 손익계산서가 나름대로 있거든요.
음.
그래서 한 달에 한
음.
오.
번씩 리뷰를 하면서 이제 입력을 하고, 그래서 그렇게 측정은 하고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음.
어.
뭐 그때보다 부채 비율은 다소 줄어들었지만 뭐 많이 개선된 건 아니지만 항상 측정은 하고 있다.
음. 측정만 하고 있다.
예, 내 자신은 안다.
아, 근데
예,
아, 그래. 되게
이거를
예, 예.
중요한 거예요.
하는 것도 중요해요, 정말.
정말 중요한 것
예.
예.
같습니다. 예, 예.
이거 보고 계시는 그 취준생 여러분들도 많을 텐데 아마 이런 거 되게 궁금해 하실 수도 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사-, 사회초년생이 돼서
음,
음.
돈 관리 어떻게 해야 되고 그런 것들 좀 소개해 주실 거, 이런 거 좀 하지 말고 <laughs> 이런 거
음.
음.
네네.
좀 해라, 이런 거 혹시 있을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뭐 쉽진 않을 거예요. 제가 뭐 이제 정석으로 얘기 드린다고 해도 뭐 아시다시피 예, 저는 나온 이유가 나처럼 하지 말아라.
아, 예, 예, 예.
예, 사실 그런 말들 타산지석을 삼아라 라는 말씀을 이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린 거고, 제가 만약에 신입사원 때로 돌아간다면 그 우리가 복리 효과라고 하죠.
아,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시간의 효과를 무시를 정말 못 하거든요.
음.
음.
그 팔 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그때 초반에 그거를 어, 또, 또 포트폴리오를 잘 만들었을 것 같아요. 예, 지금은 만들어 놨는데, 예를 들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처음에 월급이 들어오자 자동이체로 한 삼십 퍼센트를 뭐 저축 뭐 한 삼십 퍼센트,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주식 투자하는 게 있는데 대형주
음.
오.
위주로 그거를 조금씩 사요.
음.
한 달에 이십 퍼센트 한 개씩, 두 개씩.
한 개씩, 두 개씩, 예.
대형주.
예, 예.
예.
그걸 뭐 투기가 아니라 투자한다는 건 저는 적립식으로 나름대로 그렇게 주식 투자를 또 이십 퍼센트 그렇게 하고요.
어.
음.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대안 투자를 해요.
대안.
대안 투자.
대안 투자가 뭘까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이게 정의를 내린 건데, 하나는 피투피 투자라고 요즘에 굉장히 안정성 있는 피투피 투자 상품이 있어요.
어, 요즘, 네.
그래서 그거는 지금 법이 개정돼서 작년까지는 천만 원까지 제한이 있었는데 이제는 이천만 원까지도 투자가 돼요. 그래서
음.
오.
피투피 투자라고 하면 부동산에 들어가는 피투피 투자가 있고 개인 신용으로 개인 신용대출을 해주는 피투피인데 안정성이 괜찮거든요.
그렇지. 음.
오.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괜찮아서 여기에 소액 투자, 그래서 월급에 뭐 많이는 아니고 한 삼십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는 저는 좀 특이하게 주변에 스타트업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경영학과를 나왔으니까.
음.
예, 그래서 스타트업 투자도 조금씩 했어요.
어.
예, 그래서
어.
어.
그런 거 기회를 보고 그래서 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예, 그 스타트업 투자를 하면서 밀착해서 그 친구들이 스타트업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많이 배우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 수익률도 조금 나오고 배당도 받고
음,
오, 그래요?
또 이러면서 이게 가치가 올라가다 보니까 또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이제 스타트업 투자를 하니까 제가 많이 비즈니스를 몰랐던 모습들을
어.
아.
실제로 배우니까 회사 업무할 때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주주로서,
예, 예,
오.
예.
주주로서 정말 회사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거죠.
투자자로서. 예.
조그만 기업에 대해서.
예.
그때 회사를 정말 들어가서 일을 할 때 내 것만 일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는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서 그렇게 좀 돈을 활용을 하는 거를 좀 다양하게 활용하게 나름 따라서 배우는데 활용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처음에 자기가 원하는 거, 그리고 기회비용, 그 우선순위 그런 것들 잘 따져서 포트폴리오를 잘 만들어야 돼요.
음,
그래서 신입사원 때 그걸 만들어서 일단 들어오자마자 이체가 될 수 있게, 그리고 나머지에서 쓴다.
음.
네, 이런 개념으로. 근데 혼자 절대 못 하거든요.
오.
음.
혼자 절대 못 해요. 그래서 그거를 잡아주는 사람이 필요하고 혼자서 뭐 그래서 좀 고민이 된다면 그 주변에 뭐 좋은 잘하시는 분들, 그래서 뭐 저한테 연락은 하지 마시고요.
아, 예.
<laughs> 어, 저는 조금 더, 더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 네,
아까 뭐 그렇게 전화번호 홍보하시더니.
아, 그건 이제 다른 용도.
그, 네, 다른 용도로 그, 예, 예, 잘 챙겨주시고요.
아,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아,
<laughs>
아,
근데
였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그
뭔가, 네. 아, 그러니까요.
재무 담당자 같았어요.
난, 어,
네,
제가 사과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어, 그러니까요.
네.
뭔가 제가 질문을 지금까지 잘못 드려가지고 이분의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어놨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어, 그렇죠, 그렇죠.
예, 뭐 이제
정도로.
음,
성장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아, 벌써 성장하셨어요.
예, 그렇죠. <laughs> 지금 조금 성장한 모습으로 일- 첫 번째 신입사원 때보다는 지금 좀 더 그 관리는 좀 잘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 근데
음,
네네.
물론 이렇게 하는 게 정말 쉽지는 않은 일이죠.
음,
그렇죠.
신입사원으로서.
네네네.
예.
맞아요.
맞습니다. 예.
두 분, 아니, 책임님, 책임님은 이제 신입사원들에게, 네, 뭐 이거는 좀 했으면 좋겠다.
네. 어, 했으면 좋겠다.
예.
음, 하신 것처럼 아까 투자 방법이 좀 다양했잖아요.
네네. 예, 예.
포트폴리오가요. 그게 되게 필요하거든요.
네네네. 네.
음, 음.
근데 제가 좀 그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꼭 재무설계 세미나를 사실 회사가 크니, 큰데 다니시기 때문에 그런 데서
음, 음, 음,
네네네.
교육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마련이 잘 돼 있는데 한 번쯤은 꼭 들어보셨으면
음.
오,
좋겠어요.
아, 외부 강의.
세미나.
외부
네, 외부
음.
강의.
강의. 왜냐면 뭐 자발적이든
예.
비자발적이든.
타의적이든 가입을 해놓으면
네.
음.
사실 해지됐을 때 그런 그 해지 위약금이라던가 뭐 이런 것 때문에 손해를 보는 상품들도 분명히 있어요.
음.
네네.
음.
그래서 어, 해지를 안 하고 계속 가입하게 되는 상품들도 있고, 근데 그 강제성의 저축이 되게 필요하거든요.
음,
어.
왜냐하면 제가 얼마 전에 기사를 봤는데 삼십 대 싱글들 중에서 시- 순자산이 이억이 되는 사람들을
음, 그렇죠.
음,
연봉별로 비율을 따져봤는데 삼천오백을 받고 있는 사람이든 일억 이상을 받고 있던 사람이든 비율이 똑같다는 거예요.
네.
음.
음. 쓰는 사람은 쓰고 안 쓰는 사람은 안 쓰고
아니,
네.
그쵸?
똑같군요.
그치.
예.
그렇기 때문에 저축 비율이 얼마냐에 따라서 이게 순자산이 모이는 그 비율은 확률적으로 비슷하다라고
음.
음,
나왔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돈을 많이 벌고 있다, 적게 벌고 있다에 너무 집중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래서 왜냐면 어, 단적인 예로 어, 이건 재밌는 에피소드일 것 같은데 저희 남편의 회사, 이제 금융회사에 근무를 하다 보니까 콜센터에 근무하시는 여자분이 계시는데
아, 정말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음.
아무래도 다른 직무보다는 그 콜센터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연봉이 어,
낮겠죠?
좀 낮, 낮나요?
낮아요.
예.
네네. 다른 직무부들보다는. 근데 그분이 지금 부동산이 세 개가 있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오.
어,
부동산이 세 개인가 뭐. 아,
그러니까 뭐,
어,
집이나
네, 그런 게 세 개 있으시다.
네네네네.
예, 부동산 물건이, 예,
네네. 근데 그분은
어,
투자한 게, 네,
이제 투자를 잘 해가지고 뭐 요즘 말하는 갭 투자라던가 이런 걸
음.
어,
통해서 재산을 불리셨는데 또 요즘 계속 얘기 나오고 있는 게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상승을 많이 했죠.
음,
네.
좋은 지역에 사셨었던 분이셨어요. 그래서 어 지금 다른 어떤 회사 직원들 뭐 스카이를 나와서 <laughs> 어, 직무를 굉장히 핵심 직무를 가지고 있는
어. 어.
예,
분들보다 순자산은 지금 더 많이 갖고 계시다는 얘기를
어.
음, 음,
해줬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단순히 본인이 돈을 많이 벌고 있냐, 적게 벌고 있냐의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많이 듣고 그걸 어떻게 실행을 옮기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래서 강제성이라도 뭔가 실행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들어 놓으면
음.
음,
네네.
아무래도 돈을 많이 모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알겠습니다.
음,
네,
모을 필요가 있다면 그렇게라도 모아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저는 이제 저의 세월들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 사실 달리 어떤 그 테크니컬한 부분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할 말이 없어요.
네.
진짜 모르고 저는.
음.
아, 예.
예, 뭐 투자의 원리라든지 뭐 주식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전 몰라요.
아, 그럴 수 있죠.
예, 전혀 모르고 어, 마통 뚫고 후회하지 말고 엄마에게 맡겨라.
예. 그, 아, 예.
어, 네.
어, 그것도 좋죠.
좋죠, 좋죠. 좋은 방법.
어, 어머니는
모르면, 모르고 난
그쵸.
안전적으로, 네,
생각하고 싶지 않다 라는 판단이 들면 무조건 그렇게 해서 용돈 타서 쓰는 게 제일 나아요.
아, 예.
맞아요.
음,
모르면 이렇게 하고, 알고 싶으면 뭐 세미나를 다니고,
그렇죠.
네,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요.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까 김책임 얘기하듯이 그 우리나라 주요 그 수익의 추이들을 보면은 과거랑 현재랑 굉장히 달라진 점이 있어요.
맞아요.
음,
과거에는 도-, 개인의 능력과 개인의 연봉 수준이 이제 비례 상태로 연동이 되거든요.
네.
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공부를 되게 잘해서 좋은 직장을 갖고 있으면 당연히 돈을 많이 번다.
음,
이런 공식이 됐단 말이에요.
네네.
지금은 그게 완전히 붕괴된 상태예요.
음,
음.
그래서, 어, 개인의 소득, 그러니까, 어, 그걸 뭐라 하지? 급여 소득으로 갖고 있는 부분이 아무리 높다고 해도 이거는, 어, 재산 증식이라든지 한 단계 퀀텀 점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반이 절대 되지 않고
네. 네네.
음,
금융소득 또는 이제 투자소득, 부동산 소득 뭐 이런 소득이 이제 자본소득이죠.
네. 자본소득이라고 하죠. 네, 네.
자본소득이 결국엔, 어, 본인의 순자산을 구성하는 또는 그 자산을 혁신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되는
음,
그쵸, 그쵸.
시대가 된 거예요.
취업을 하면 재무팀 쪽으로 지원을 하고 싶은데 국문학과 선배가 국문학과인 저를 뽑아줄 리 없다고 서류부터 광탈이라고 합니다.
저에게는 사 년 동안 사귄 세 살 많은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현재 의류회사 재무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 변했습니다.
저 계산도 잘하고 암산도 엄청 잘합니다. 문제는 어렸을 때부터 혼자 공부하던 습관이 들어서 사람들과 함께 뭔가를 하는 게 익숙치 않습니다.